8월 CPI 발표. 이건 단순한 물가 지표가 아닙니다. 끝까지 보면 투자자들이 실제로 어떻게 대응하는지 나와요. 구독하시면 다음 정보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어요. 한국 시간 8월 14일 밤 9시 30분 미국의 소비자물가지수 CPI 발표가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단순히 물가 올랐네? 로 끝나면 안 됩니다. CPI는 단 한 줄로 시장의 금리 방향을 바꾸는 지표입니다. 예시로 들어볼게요. CPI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면 인플레이션 아직 안 잡혔다. 연준이 금리 인하 늦출 수도 있다. 나스닥 하락, 코스피 하락, 달러 강세, 금비트코인 약세까지 연결됩니다. 반대로 낮게 나오면 물가 안정 중 금리 인하 기대, 기술 주성장주 상승, 금값 반등, 코인 반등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CPI 발표 하나에 주식, 채권, 환율, 원자재 전부 흔들리는 겁니다. 투자자들은 이렇게 시나리오를 나눕니다. CPI가 예상보다 낮다, 매수 대기 중인 종목 진입. CPI가 예상치와 비습 관망 또는 기존 포지션 유지. CPI가 예상보다 높다, 리스크 자산 줄이고 달러 강세에 대비. 결론. CPI는 단순한 경제 지표가 아니라 시장의 기대와 공포를 동시에 자극하는 방아쇠입니다. 이걸 미리 알고 시나리오 준비하는 사람이 결국 돈을 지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 가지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제상식 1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